아, 원장님, 제가 드디어 치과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 크라운 씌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크라운 씌우는데 생각보다 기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한 일주일도 넘게 걸리던데 한 열흘 얘기하시더라고요. 뭘 하길래 열흘이나 걸리는지 좀 의아해가지고 여쭤보려고 오늘 이렇게 또 왔습니다.
지금 이거 찍는 거예요?
네.
어. 근데 열흘까지 안 걸리는데? 응, 열흘은 너무 긴데요? 아, 근데 잠깐 궁금한 게 진짜 딴 치과 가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진짜?
아예 진짜 너무 창피하잖아요.
아, 아,
저 이것도 진짜 거의 한 십 년 만에 치과 간 것 같은데 지금.
아, 진짜 나는 그때 대본인 줄 알았어요. 진짜였구나. 아, 창피한 건 이해를 해요. 왜냐면 저도 카메라 앞에 앉으면 늘 창피하거든요. 근데 막상 하면 해요. 어, 그 열흘 걸리지 말고 여기서 하면은 열흘 안 걸리잖아요.
네.
빨리 해주잖아요.
여기서 하면 빨리 걸리면은 얼마나 빨리 나와요?
크라운?
네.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서 이제 슬그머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그 오늘은 치과 치료는 왜 오래 걸리나에 대한 이제 질문을 하셔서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릴 건데, 앞으로 당분간은 이제 왜 시리즈로 질문을 받고 답을 하는 걸로 할 거고요. 어, 근데 실제로 치과에서 저희가 아프, 치과는 왜 아프냐라는 말 다음으로 많이 듣는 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언제 끝나요?
아, 진짜 오래 걸려.
어, 언제 끝나요?
네.
어, 한 치과 치료 때문에 밥을 못 먹어서 죽겠어요. 이런 말을 진짜 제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오시면은 뭐 언제까지 끝내주세요. 뭐 언제 다음 주에 외국 가야 돼요. 이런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이것도 오늘도 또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걸 미리 밝혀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치과에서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이제 보철 치료나 보존 치료라고 하는데, 충치가 있는 부분이나 치아가 깨진 부분을 이제 제거를 하고 거기를 대체하는 재료를 채워 넣는 게 일단 기본이잖아요. 물론 레진이라고 간단하게 때우는 재료들은 간단한 충치인 경우에 그날그날 끝나게 할 수 있는데, 보통의 어느 정도 좀 통증이 있거나 좀 심한 충치들은 우리가 주로 쓰는 뭐 골드, 금이나 세라믹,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쓰는 지르코니아 이런 재료들은 기본적으로 기공소에 저희가 본을 뜬 다음에 기공소에서 만들어 오는 과정을 거쳐서 붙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기 마련이에요. 일단은 정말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본을 떠서 그거를 저희가 이제 기공소에 또 배달이 돼야 되거든요. 배달이 되고 기공소에서 작업을 하고 또 기공소에 다시 배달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일주일 정도 걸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배달 왔다 갔다 하는 시간만 이틀이 소요가 되고, 기공사 선생님들이 이제 만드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거는 직접 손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막 어떻게 막 빨리빨리 해달라고 해도 한계가 있어요, 단축시키는 게. 그리고 보철 치료를 할 때 그 만들어지는 그 기간 동안에 보통 임시 치아를 쓰잖아요. 임시로 만들어 놓은 걸 쓰는데 그동안에 저희가 그쪽으로 식사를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왜냐면 임시재료인 동안에는 사용을 하게 되면 그 좀 통증도 있을 수 있고, 임시재료가 빠지면서 본을 뜬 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씩 진행을 해야 되니까 또 양쪽 동시에 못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죠. 여기를 이제 오랫동안 해서 한쪽으로만 씹으면서 버텼더니 이제 끝나고 여기를 또 이제 시작을 해야 되니까 그 기본적으로 치과 치료가 그것 때문에 많이 걸리는 게 있고, 그래서 이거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도 이거를 치과에서 그러니까 발전이 없으면 안 되니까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치과에서 어떤 노력을 하냐면, 그 저희 광교 삼육오 리움치과병원은 그 이 보철을 만드는 시간을 단축시켜 드리기 위해서 원내 기공소를 따로 뒀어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본을 떠서 기공소까지 배달하는 시간이 일단 단축이 되죠. 정말 간단한 뭐 수정하는 정도의 업무는 그냥 즉석에서 뭐 삼십 분 정도만 기다리시면 바로바로 제작해서 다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제 요즘에는 이제 점점 장비가 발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은 컴퓨터로 디지털 스캔 작업을 해서 지금 말씀드린 또 배달을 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로 전송이 돼요. 컴퓨터로 스캔을 하면 그러니까 일단 갈 때 그 배달 시간이 또 단축이 돼요. 이렇게 해서 좀 환자분들이 치료를 좀 기간이 좀 줄어들 수 있게 노력을 해드리는데, 그래도 안타까운 거는 결국에는 저희가 스캔을 하던 배달 시간을 줄이던 가까운 데 원내 기공소로도 배달 시간을 줄이던 기공물 그 환자분들 그 수복물을 인레이, 크라운, 틀니 이런 거를 만드는 일은 기공사 선생님들이 직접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공사 선생님들이 만드는 시간 자체는 사실 단축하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어, 원내 기공소를 둬서 배달하는 시간을 줄이거나 컴퓨터 디지털화를 해서 컴퓨터로 전송을 해서 배달 시간을 또 단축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광교 삼육오 리움치과병원 그 두 가지 방법을 다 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보철물을 완성시켜서 환자분들한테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치과에서 많이 하는 치료가 신경치료가 있잖아요. 근데 신경치료는 어, 우리가 딱 생각하는 것처럼 신경을 딱 한 번에 제거를 해서 말끔하게 치료가 끝나는 건 아니고요. 교정도 마찬가지예요. 교정도 정말로 많이 발전했는데 교정이라는 거는 이제 치아를 이동시키는 거잖아요. 뭐든지 이게 빨리 급히 먹는 밥은 체한다고 하죠. 와, 딱 좋은 용어가 생각났네요. 치아를 빨리 이동시키는 거 중요한데 이동시키고 이동시키고 이렇게 하면은 또 이게 뭔가 문제가 생겨요.